뜨거워. 보이시나요? 갈 길이 너무 많이 좋다. 오호, 좋습니다. Good morning. 캘거리 스쿨버스를 지나갑니다. 어서 매워. 정리한다고 엄청 매워.
속옷 들어가시면 돼. 그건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똑같아요. 올라가거나. 근데 이거는 둥그렇게 만들어야 돼요. 석류는 쉬워요. 됐고. 그러면 요거 들어가실 분은 들어가시고, 탁자는 이거는 반드시 하나씩 갖고 계셔야 되는 게 나중에 기명절기 들어갈 때 요거 탁자 패턴 요거 많이 쓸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거는 누리 씨 어디서 사? 자꾸 나리씨에서
한국에 따로 팔아요. 배접붓, 탕탕붓 뭐 이런 붓이 다 있는데 못 구해요. 한국에서만 팔아요. 왜냐면 그리고 배접은 웬만하면은 한국에서는 표구사에서 하니까 잘 안 팔아요. 그래갖고 이거 그냥 제가 마이피스에서 준비한 거고, 얘는 속옷 안 입었으면 얘는 속옷 입힌 것 같이 해갖고 이게 궁뎅이 안 보이게끔.
실수를 입었는데.
그렇죠. 실수를 안 그렇지.
입고 안 입고.
시스루 입었을 때 난닝구를 입었느냐 안 입었느냐. 아, 여기는 진체라는 거는 먹은 안 들어가요. 진체는 무조건.
근데 선생님 연주도 되게 많잖아요.
한 손으로만 하세요. 섞지 마세요.
춥구만. 뭐. 아이맥스가 제일 좋아. 아이맥스가 제일 좋다고. 아,
아이맥스가 최고 좋은 거지.
그치. 제일 비싼데.
가격?
울트라는 별로 안 비싸.
먹어도 돼. 다 떨어져. 어머. 아니, 기분 안 좋은, 그렇게 안 좋은 건 아니고, 나 뭔가 빨리 술 마시고 싶은. 근데 나는 오래 있었는데. 그렇지 않았어? 아, 그때 엄청 배 터져가지고 배 엄청 불렀었는데.
맞아요.
아, 아니 내가 어제 오늘 사실 아, 왜 젖는 거죠?
부드러워져요.
아,
이렇게 하면 계란이 네.
부드러워져요? 네. 아, 나 젖는지 몰랐어. Cancel what? 완전 뽀슬뽀슬해. 이거 진짜 세기말 감성 아니야, 이 노래는?
야, 빵 같다, 빵.
카스테라지.
더럽지 안 나와?
아니, 난 재원이 깰까봐 무서워.
거품도 안 나지.
안 흔들었어요.
며느리.
생각해보니까 아니, 부메랑 해야 돼, 부메랑으로.
이렇게 부르자.
아, 진짜 왜 한국인은 술에 취하면 <laughs> 그 노래를 좋아하는 걸까?
흥의 민족이라서.
아, 진짜 그런가?
흥이 많아서 그런 거 아닐까?
한이 많아서 그래.
아, 한이 많아?
한이 많아서 노래.
라디오에서 나오면
울고 싶은지.
라고 하신 거라서 아까 그렇게 해서 안 검색이 안 됐구나.